팔목 저림, 뻐근한 어깨, 허리 결림, 쑤시는 다리. 당신의 몸, 이젠 쉽고 간편하게 케어하세요. 1, 2, 3. 신개념 3D 마사지기의 등장! 기존 2포인트 방식에서 3포인트로 업그레이드된 나비 스테레오 저주파 마사지기. 3포인트 밀착 방식으로 다양한 신체 부위를 폭넓게 마사지하세요. EMS 형태 나비 스테레오 저주파 마사지기는 미세 전류로 근육을 직접 자극 이완시켜 뭉쳐있는 곳을 시원하게 풀어주며 안마, 주무름, 누름, 지압, 두드림 5가지 마사지 모드로 근육 상태에 맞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1단계부터 15단계의 미세한 강도 조절로 사용자의 만족도는 up 시켜줍니다. 슬림하고 스마트한 디자인으로 휴대도 간편하게 만들었습니다. 뛰어난 점착력의 젤 패드로 굴곡진 부분도 오케이! 30분 자동 타이머 기능으로 잠잘 때도 편안하게 언제 어디서나 자유로운 충전이 가능하며 젤 패드당 30회 정도 사용 가능해 경제적인 제품입니다. 팔은 자유롭게, 허리는 편안하게, 다리는 가볍게, 어깨 뭉침은 싹! 당신의 몸, 이젠 쉽고 간편하게 케어하세요. 1, 2, 3. 신개념 3D 마사지기의 등장! 기존 2포인트 방식에서 3포인트로 업그레이드된 나비 스테레오 저주파 마사지기.